혹시 마음이 복잡하고 안개가 낀 것처럼 느껴질 때 없으신가요? 오늘은 고대의 지혜, 요가 수트라가 알려주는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여정, 사마디로 가는 길을 한번 같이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파탄잘리의 요가 수트라는 시작부터 아주 강력한 비유를 던집니다. 우리 마음이 마치 흙탕물 같다는 건데요. 이 소란스러운 마음이 가라앉아야만 비로소 진짜 본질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이 문제를 푸는 게 오늘 우리가 하려는 이야기의 핵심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요가의 최종 목표가 그냥 몸 좀 편해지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사마디라고 불리는 상태. 그러니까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완벽하게 맑은 정신 상태에 도달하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그 흙탕물을 가라앉힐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방법부터 한번 알아보죠. 우리 마음이라는 호수에 끊임없이 파도를 일으키는 것들, 바로 그것들부터 다스리는 겁니다. 요가 수트라에서는요, 우리 마음을 어지럽히는 그 파도의 정체를 딱 5가지로 정리합니다. 올바른 지식, 올바르지 않은 지식, 환상, 수동성, 그리고 기억. 네, 바로 이 5가지가 우리 내면을 계속해서 휘젓는 주범들이라는 거죠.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 이게 그냥 머릿속 생각에 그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5가지 마음의 파도가 우리 몸, 머리끝부터 저기 꼬리뼈까지 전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와, 신기하죠? 그러니까 마음을 맑게 하려면 몸과 마음을 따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다는 아주 깊은 통찰을 주는 대목입니다.
물론 이 기초 작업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 5가지를 한꺼번에 다 다스리려고 하면 좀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이거 언제 다 해? 싶기도 하고요. 혹시 더 빠른 길, 뭐 지름길 같은 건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지름길이 바로 집중된 믿음입니다. 이 길은 아주 특별한 종류의 믿음이 가진 힘을 이용해서 내면의 그 시끄러운 소음들을 단번에 뚫고 나아가는 방법이에요. 이게 그냥 아, 잘 될 거야 하고 막연하게 바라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에너지, 기억, 명상, 그리고 올바른 지각, 이렇게 4가지 기둥으로 꽉 받쳐진 그런 강력한 믿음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4가지가 합쳐질 때 믿음은 그냥 생각이 아니라 명료함으로 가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되는 거죠.
자, 믿음 말고 또 다른 지름길도 있습니다. 바로 의지의 힘을 직접 쓰는 건데요. 요가수트라에 따르면 이 방법이야말로 우리를 사마디로 정말 빠르게 이끌어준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의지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막 밀어붙이는 그런 굳센 의지만 뜻하는 건 아니에요. 보시는 것처럼 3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때로는 공성퇴처럼 장애물을 그냥 박살내버리는 강렬한 의지가, 또 어떨 땐 강물처럼 꾸준히 흘러가면서 평정을 유지하는 온건한 의지가, 그리고 마치 태양이 얼음을 녹이듯이 부드러움으로 모든 걸 이겨내는 그런 의지도 있다는 거죠. 정말 멋지지 않나요?
자, 지금까지 지름길 두 가지를 알아봤어요. 믿음, 그리고 의지. 근데 만약 이것보다 더 궁극적인 길, 가장 직접적이고 가장 강력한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제 드디어 이 여정의 마지막 단계, 가장 높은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네 번째 길이 바로 그 궁극의 방법입니다. 이건요, 이제껏 우리가 얘기했던 개인적인 노력을 좀 뛰어넘는 차원의 이야기예요. 이슈바라라고 하는 어떤 신성한 스승이나 우주적인 원리에 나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방법이죠.
그럼 이슈바라가 대체 뭘까요? 우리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그 흙탕물 있잖아요. 거기에 전혀 오염되지 않은 완벽하게 맑고 순수한 의식 그 자체를 상징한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달하고 싶은 바로 그 상태인 거죠.
자, 그럼 그 완벽한 의식하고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요가수트라는 그 비밀이 바로 소리, 즉 진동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게 바로 태초의 소리라고도 불리는 아움이에요.
이 아움이라는 소리가 그냥 소리가 아니에요. 아, 우, 음. 각각의 소리가 공기, 불, 물이라는 다른 원소에 해당하고 또 에너지의 흐름 방향도 다 다르죠. 그러니까 아움을 읊조린다는 건 우리 몸 안에 위로, 아래로, 또 중심으로 흐르는 에너지 회로를 활성화시키는 것과 같아요. 말 그대로 명료함으로 가는 길을 내 몸 안에 직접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내 안에 길을 딱 열어두면 이슈바라라는 그 강력하고 맑은 힘이 흘러들어와서 내 안에 흙탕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셈입니다. 내가 혼자 애쓰는 게 아니라 더 큰 힘을 초대하는 거죠.
자, 그럼 이 궁극의 방법으로 내면의 통로를 열면 우리한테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날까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요가수트라는 아주 명확하게 9가지 장애물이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보시면 육체적인 문제나 게으름처럼 익숙한 것도 있고요. 잘못된 질문처럼 우리가 평소에 잘 인식하지 못하는 정신적인 습관들, 그리고 집중을 못하는 문제까지 우리를 방해하는 거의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장애물들이 그냥 내 기분 문제, 내면의 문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현실에서 겪는 수많은 문제들의 진짜 뿌리, 근본 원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면을 바꾸면 현실이 바뀐다는 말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만약에 이 9가지 장애물을 그냥 내버려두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고통, 절망감, 뭔가 계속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는 것, 그리고 내 삶의 에너지가 완전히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는 이 네 가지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모든 길은요, 결국 이 하나의 강력한 원칙으로 모아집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든 마지막에는 자신의 모든 의지를 단 하나의 진리에 온전히 쏟아붓는 것. 그게 핵심이라는 거죠.
자, 이제 사마디로 향하는 여러 갈래의 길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내 안의 흙탕물을 가라앉히는 것부터 시작하시겠어요? 아니면 강력한 믿음이나 의지의 힘을 빌려보시겠어요? 혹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궁극의 길에 온전히 나를 맡겨보시겠습니까? 당신의 여정은 바로 지금 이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